네, 안녕하세요. 네, 즐거운 한국사 시간에 왔습니다. 네, 한국사 재현쌤이에요. 네, 2강을 이제 오늘 시작할 차례인데요. 제가 혹시 전 시간대 숙제 잠깐 내드리는 거 다 푸셨나요? <laughs> 네, 네 문제밖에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문제풀이 먼저 하고요. 2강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엉뚱한 얘기 잠깐 하나 할까요? 제가 오늘 이 촬영하러 올 때 보니까 뭐 그렇더라고요. 지하철에서 이렇게 책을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어떤 할머니께서 저한테 막 한국사에 대한 부분을 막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도. 그래가지고 할머니께 제가 한국사 요건 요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참 잘했죠. 여러분들께서도 열심히 공부하셔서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주세요. <laughs> 네. 자, 아무튼 그건 그렇다 치고요. 이제 한국사 우리 1강에 대한 부분을 자, 문제를 통해서 이제 좀 알아볼 텐데요. 1강에 대한 부분 복습 차원이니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9회 고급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가에서 다 시대에 옳지 않은 거네요. 옳지 않은 문제 고르는 거네요. 2점짜리 문제입니다. 자, 1번 문제예요. 자, 주먹토끼 당연히 무슨 시대입니까? 예, 쓰지도 않을게요. 구석기입니다. 빗살무늬토기 무슨 시대죠? 네, 맞아요. 신석기예요. 자, 그 다음에 빗화형은 당연히 청동기겠죠. 자, 그러면 가는 바로 구석기니까 막집과 동굴에 생활하였다. 맞네요. 맞으니까 이거는 답이 될 수 없고요. 나 신석기 시대 같은 경우는 가라바퀴를 이용하여 옷을 지어 입었다. 맞죠? 이것도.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답이 될 수 없겠고요. 다 청동기 시대 같은 경우는 구릉지대의 칠학을 이름을 사용하였다. 어떤가요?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맞는 말이 됩니다. 구릉지대에 있는 이유는 알다시피 다른 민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살았다 말했잖아요, 제가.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석기는 강가와 바닷가, 그 다음에 구릉지대 같은 경우는 청동기 시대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와 나. 가는 알다시피 뭐죠? 구석기, 나는 신석기. 지배자, 피지배 이런 계급사회, 이거 틀렸네? <laughs> 왜? 이건 존재하지 않죠. 바로 이 시대는 선사시대이기 때문에 이때는 평등사회입니다. 정답은 옳지 않아서 몇 번 될까요? 4번이 됩니다. 그렇죠? 아니면 5번에 나와 다 간석기를 이용하여 농기생활을 했다. 간석기? 선생님 이거 청동기잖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청동기 시대 때는 청동기 농기구가 있지 않아요. 반달연칼처럼 돌을 이용하는 부분, 그러니까 신석기 때 있는 그 농기구가 업그레이드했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게 정답 5번까지 맞는 말이에요. 아마 여기서 제일 많이 낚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4번과 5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를 조금 잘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첫 문제 풀어봤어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요, 다음 19회 중급 문제네요. 밑줄 그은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검게 나오다 보니까 잘 안 나왔는데, 자, 옳은 것을 고른 것은 무엇이냐? 포인트는 이거죠. 뭐 한반도 안에 우리나라의 독자적인 청동기 문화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세 가지가 있잖아요. 뭐가 있죠? 한국식 동검이라 말했던 세형동검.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잔무늬 거울. 세 번째는 거푸집이 있죠. 자, 그럼 바로 답이 나왔네요. 기역은 비파형 동검 같은 경우는 고조선의 세력 범위라 말했고요. 오수정 같은 경우는 중국과의 교류. 그 다음에 디귿의 잔무늬 거울은 맞네요. 그 다음에 세형동검, 한국식 동검 맞네요. 뭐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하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거푸집. 이게 바로 청동의 틀이죠. 정답 나왔네요. 몇 번일까요? 5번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 문제. 18회 고급 문제. 아, 자, 요 문제. 요 문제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laughs> 예. 요 문제가 18회 고급 첫 번째 문제 봤을 때, 이거 좀 어려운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왜냐면, 한반도에 살았던 구석기까지만 읽었다면은 여러분들은 아마 틀리셨을 거예요. 왜냐면, 구석기만 읽는 순간 정답 1번 골랐을 거거든요. 왜 이게 뗀석기니까요. 그럼 이거 고르면 정답 틀렸어, 이거. 왜냐면 끝까지 읽어볼게요. 예리한 도구, 요런 거 좀 포인트 잡아볼게요. 예리한 도구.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선별했으면 보여준다. 이 유물은 재료는 화산이 분화할 때, 이런 말도 또 포인트를 잡아볼게요. 그 다음에 유리질, 이것도 포인트 잡을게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약간 여기 보면 쪼개진다, 막 깨트렸을 때 말하는데, 이거는 화산 지역에서 약간 이제 그 돌인데 불구하고 약간 잘 깨지고 유리질 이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건 뭐라고 하냐? 바로 우리 이것을 흑요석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흑요석이라는 것 같은 경우는 조금 생소하죠. 왜냐하면 이거는 우리 고등학교나 뭐 중학교에 있는 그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고요. 나온다 하더라도 그게 강조를 안 합니다. 선생님들께서. 또 마찬가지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아이들 지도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떤 아이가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이거 문제 아니라고 던져봤어요. 제가 한번. 근데 걔가 이거 흑요석이잖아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알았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저 이거 EBS의 역사 특강에서 이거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하는 요지는 뭐냐면 이렇게 학교에서 이런 것들을 강조하지 않는데 불구하고도 이러한 뭐 사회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방송되거나 이런 부분을 연관시켜서 문제가 나왔다는 소리예요. 자, 이건 흑요석 바로 뭐냐면 정답 2번입니다. 요렇게 푸셔야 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거 문제를 맞히신 분들은 대부분 어떻게 생각했냐면 구석기인데 이건 읽다 보니까 뗀석기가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근데 이건 1번 아니야. 근데 3번 봤더니 이건 비파형. 청동기가 당연히 답이 아니야. 이건 돌갈판, 신석기니까 아니야. 왜 구석기 언급했으니까요. 근데 5번에 이건 간석기. 얘도 간석기 아니구나. 얘는 이건 반달도칼. 이거 청동기잖아. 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정답 2번 남았어. 이렇게 풀어서 아마 맞히신 분이 많을 겁니다. 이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흑요석이야 라고 들어가신 그 학생들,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역사의식 좋은, 높으신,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건요. 그래서 요 부분 문제는 조금 제가 봤을 때 난이도가 다른 1번 문제와 다른 회 1번 문제보다는 이게 조금 높았다라는 말을 좀 제가 언급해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가볼게요. 이 문제는요, 2번 문제네요. 2번이라는 것은, 아, 이건 그거구나. 구석기 신석기 구란제가 아니구나. 그럼 무슨 문제냐? 먼저 국가가 나왔네요. 그쵸? 그 다음에 옳지 않은 거 던졌어요. 얘가 바로 어느 나라면 오늘 2강에 배울 동해란 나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북쪽, 얘의 포인트의 북쪽에는 옥저가 있고, 그 다음에 고구려 위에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남쪽에는 진한 이렇게 나와 있다. 이렇게 바로 이건 예라 말하는데 이건 우리가 동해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고요. 사실 요거까지 읽고 원래는 이 가해 땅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유추하지 못하셨다 하면은 두 번째 갔을 때 바로 여기 나오죠? 단군왕검이 보이죠? 단군왕검이 나왔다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어느 나라죠? 바로 고조선이더라. 이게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또 힌트에 또 상문 유사가 나오네요. 상문 유사는 일연, 고려 후기의 승려. 자, 물어볼게요. 1번. 한의 공격으로 멸망하였다. 맞죠? 이 당시에 한무제, 우리한테는 나쁜 왕이죠. <laughs> 그죠? 근데 이 한무제가 공격해서 우리 분열 시기, 위만이 죽고 난 이후에 분열 시기에 공격해가지고 왕검성을 함락시키고 그 이후에 우리 지역에 한사군 설치했다는 말을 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왕 밑에 상, 대부, 장부, 관직을 뒀다라는 말 쓰고 있네요. 이거는 이제 이 당시에 이런 계급이 있었다라는 정도 알 수 있고요. 3번에 부여에서 내려온 일부 세력 공부됐다? 고조선 다음에는 부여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부여에서 내려와서 만들었다는 것은 우리 드라마에서 봤다시피 <laughs> 누굽니까? 주몽이에요. 이건 바로 뭡니까? 고구려가 되겠네요. 정답은 옳지 않은 고른 거니까 정답은 3번. 남에 다 맞겠네요. 4번. 팔조법을 통해서 절도, 살인, 상해, 뭐 죄를 내서 맞죠? 그쵸? 이게 뭐 이 다음에 이게 멸망시간 이후엔 60여 개 조로 증가하긴 하지만, 그 다음에 마지막 5번에 탁자형 고인돌, 비판운동검, 뭐 미송리토기 해서 문화권 진자, 이거는 고조선의 세력 범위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맞는 말이 되면서 정답은 옳지 않은 고르는 거니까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자, 이렇게 우리가 1강에 대한 부분을 복습을 좀 해봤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좀 어렵진 않죠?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이 약간 조심해야 될 부분, 말씀드렸죠. 1번. 시작이 반이다. 1번 맞고 들어가야 돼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2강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보도록 하죠. 시작할게요. 네, 이제 2강 시작해 볼게요. 처음부터 읽어볼까요? <laughs> 네. 우리 등장한 여러 나라와 여러 나라가 나오네요, 이제. 그쵸? 네, 고대 국가 성립.
요 말이 무엇인지를 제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철기시대입니다. 자, 철기시대 같은 경우는 우선 제가 철기가 처음 등장했을 때와 그 다음에 널리 보급됐을 때를 제가 구분을 할 겁니다. 처음 보급됐을 때는 우리가 기원전 BC라 적을게요. 그냥 BC 5세기경에 처음으로 우리 철기가 이제 들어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군요. 청동기가 지나서 철기. 그 다음에 널리 보급은 이제 BC, 그 다음에 1세기, 기원전 1세기다 라고 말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좀 제가 이제 설명해 드려야 될 부분이 뭐냐면, 청동기와 다르게 철기는 주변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청동기는 만들기가 좀 어려운데 철기는 만들기도 쉬워요. 그러니까 이 널리 보급됐을 때는 옛날에는 청동기 같은 경우는 어땠나요? 지배자와 피지배자가 사용하는 것 자체가 구분됐죠. 그런데 철기 같은 경우는 지배자도 사용하지만 피지배자 같은 경우도 사용했다. 이 소리는 무슨 말이에요? 첫 번째, 바로 이거는 철제 농기구가 등장했다는 소리예요. 철제 농기구. 자, 철제 농기구가 등장했다는 건 자연스럽게 농업 생산량이 증가했다는 것도 알 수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인구가 굉장히 많이 증가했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다음 두 번째는요. 철제 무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철제 무기가 많아지면 뭐가 많이 일어날까요? 네, 맞아요. 전쟁이에요. 전쟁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뭐가 등장할까요? 다양한 국가가 등장했구나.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 네. 등장한 여러 나라. 오늘 설명한 요거예요, 요거. 요것도 이제 우리가 좀 잘 알아야 될 부분인데요. 요걸 좀 나라별로 제가 좀 이제, 못 그리는 지도를 한번 그려볼까요? <laughs> 네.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우리나라를요. 그러면서 여기도 울릉도, 독도도 저는 크게 그릴 거예요. 네. 그러면 맨 위에 나라 어느 나라냐? 부여, 그 밑에 고구려, 그 밑에 옥저, 그 밑에 동해, 그 밑에 삼한. 어떨까요? 문제 내기 쉽지 않나요? 부여, 고구려, 옥저, 동해, 삼한 같으면 가나다라마 1, 2, 3, 4, 5 이렇게. 그리고 오지선다니까 이렇게. 이거에 대한 특징은 이제 구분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이 다양한 국가 등장, 부여는 어떠한 풍습이 있었는지, 삼한은 또 뭐가 있는지, 그 밖에 등등 뭐가 있는지, 자, 그거를 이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여입니다. 자, 저는 부여와 그 다음에 고구려를 같이 연관시킵니다. 왜냐하면 얘네는 뭐라 부르냐? 연맹왕국이라 말을 해요. 선생님, 저는 연맹왕국은 처음 들어봐요. 그렇죠. 연맹왕국 설명 안 했어요, 진짜. 아직까지 저는. <laughs> 무슨 말이냐면, 그 전에 있던 연맹왕국 전에는 무슨 뭐였냐면 군장국가라 말했죠, 제가.
군장국가인데 이 군장들이 이제는 왕이 등장을 했네요. 그쵸? 근데 이 왕이, 제가 좀 이따 고대국가 설명할 때 잠깐 언급을 좀 하겠지만, 이 왕이 독자적으로 힘을 발휘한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귀족들이 왕을 선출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연묘왕국 시기 같은 경우는 왕의 힘이 강할까 약할까요? 당연히 왕의 힘은 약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그러면 그거에 유사한 그림이 바로 뭐냐면 부여의 왕이 있다 해봅시다. 그러면 옆에, 옆에, 위에, 또 아래에서 <laughs> 자, 그래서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이러한 귀족 가문, 귀족이라는 표현보다는 이러한 것을 숭배하는 이러한 부족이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왕을 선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왕이 뭐 전쟁이 지거나 뭐 농사가 똑바로 농사 뭐 풍년이 안 되고 흉년이 일어났다 뭐 이렇게 되면 왕의 책임을 물어서 왕을 내려버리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것이 네 개가 나왔죠. 마가가 말, 우가는 소, 저가는 뭘까요? 돼지, 구가는 개거든요. 그럼 뭐야 또? 농경과 목축. 이런 말들을 하면서 지금 뭘 말하고 있냐면 이 당시에 왕 힘이 약하고 또한 귀족 힘이 셌다. 그래서 얘를 한 네 개를 뭐라고 합니까? 사출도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출도. 사출도가 있다는 것, 이게 마가우가 저가 구가 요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그러면 얘를 또 연관시켜서 말을 해볼까요? 아, 그러면 마가우가 저가 구가 하면 얘는 또 목축업이 있구나. 좋아. 그 다음에 농경. 부여는 여기 위에는 좀 평야가 많거든요. 그래서 얘네는 이걸 한대요. 반농, 반목. 반은 농사, 반은 목축업. 이렇게 우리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부여 같은 경우는 알다시피 또 굉장히 이런 것 통해서 풍요로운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나라가 좀 많이 번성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좀 약간 엄격한 것들이 등장하는데, 첫 번째 순장. 순장이 뭔지 아십니까? 순장은요, 어떤 지배자 죽었을 때 그 피지배자를 같이 묻는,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따지면 되게 무시무시한 거 아닙니까? <laughs> 예? 생매장이에요. 무시무시하죠. 이런 것들. 뭐 껴먹거리는 당연히 있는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는 흰옷. 백의민족인가 봐요. 자, 흰옷을 주로 입었다라는 말도 알 수 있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말씀 게 우제전법. 우제전법. 요거는 뭐냐면 뭐죠? 소를 죽여서 제사를 통해서 점을 쳤다는 소리거든요. 이 당시에 소를 죽였다는 것은 이 당시에 막대한 일이 있다는 소리 아닌가요? 그쵸? 왜냐면 소라는 것은 그렇게 믿었던 이러한 동물인데 얘를 죽였다는 것은 그만큼 어떻습니까? 그냥 그 나라에 그 중요한 일이 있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쵸? 요 정도 설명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알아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옆에 뭐 유인물 같이 보시면 돼요. 일책 12법. 사실 일책 12법 같은 경우는 제가 고구려와 같이 연관시킬 거고 형사취수제도 마찬가지로 고구려와 연관시킬 거예요. 자, 그 이유는 제가 뭐 같기 때문에 그래요. 쉽게 말씀드려서 그거는 제가 이거 설명해 볼게요. 같은 거 어떻게 적어볼까요? 자, 여기서 그래 노란 걸 적을게요. 둘이 같은 거 중에서 아까 연매왕국 하나 나왔죠? 두 번째는 형사취수제. 자, 형사취수제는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요거 어떻게 보면은 제가 맨날 애들한테 이렇게 학생들한테 말할 때 이거 막 설명하죠? 애들이 이 막장 아니에요? <laughs> 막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형이 죽으면 취한대요. 누구를? 형수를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형이 돌아가시면 형수님, 형의 아내를 동생이 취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뭐야? 형의 아내를 탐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요. <laughs> 그건 아니고 이 당시엔 전쟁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형이 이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전쟁 나가다 보면 사람이 많이 죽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그 집에 있는 재산을 여자 혼자서 이끌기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그것을 같은 핏줄 동생이 같이 보호하는, 그러니까 그 집안의 재산을 보호한다. 이런 의미로 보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여에도 있었고 고구려도 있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면 1차 12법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 이렇게 간단히 설명할게요. 뭐 도둑질한 자를 12배 배상. 이렇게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제가 정말 연맹왕국이다, 뭐 형사취수제다, 1차 12 이런 게 고구려가 좀 유사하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부여에서 내려와서 고구려를 만드신 분이 있잖아요. 누굽니까? 주몽이죠. 그렇죠. 이게 바로 이제 어떤 계통이 유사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번 고구려를 바로 연결해 볼게요. 고구려 똑같아요. 연맹왕국 때 왕권의 힘이 미약하다는 거. 얘는 쉽게 말해서 이제 오부족이 있다는 말씀이거든요. 오부족. 뭐 나중에 제가 더 강조를 하겠지만 오부족 연맹체 이렇게 말하는데 뭐 계로부, 전로부, 숭로부, 뭐 다섯 가지 다 외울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근데 그 중에 계로부와 전로부 둘은 조금 알아둘 필요성이 있겠죠. 왜냐하면 계로부라는 계층이 훗날에 왕을 계승하는, 왕을 세습하는 이러한 부족이 되고요. 전로부라는 계층인 바로 왕비를 세습하는 부족이 돼버립니다. 요 정도 정도만 알면 되지 뭐 다 외울 필요는 없고, 오히려 오부족 연맹이라는 것은 연맹이 들어왔기 때문에 왕권이 미약하다. 이게 더 중요하죠. 알겠죠? 근데 고구려는 알다시피 뭐 어떻습니까? 뭐 옆에 보면 상가, 고추가 뭐 잠깐만 가짜로 끝나네요. 그러니까 무슨 가, 무슨 가 이거는 대부분 어디로 보면 좋냐면 부여 고구려를 보면 좋다. 오히려 얘는 이 귀족들의 회의 기구가 있는데 그게 바로 무슨 회의냐? 제가 회의가 있다. 이 정도가 더 중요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뭐 아까 뭐 좀 알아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좀 이게 <clears throat> 지형론이라고 할까요? 지형, 땅지의 모양 형자 하면서 땅의 모양에 따라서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과정이 약간은 다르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구려라는 나라 같은 요 지역은요, 산맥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 같은 경우는 뭐랄까요? 그 다른 더 좋은 땅 차지하기 위해서 힘을 기를 수밖에 없어요.
거꾸로 이 삼한이라는 것 중에 여기 마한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이 마한이라는 나라가 나중에 훗날에 백제가 돼요. 이 백제란 이 지역 같은 경우는 평야가 많습니다. 근데 이 고구려 사람과 백제 사람이 성격이 다르대요. 약간 고구려 사람은 약간 이게 남성적이면서 약간 괴팍하다 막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고, 백제는 약간 평야가 있다 보니까 좀 약간 우아한 삶? 약간 그렇게. 요것도 약간 우리가 이제 세계사적으로 좀 제가 설명을 잠깐 하자면, 아테네와 스파르타 혹시 들어봤나요? 그리스에 있는 도시국가인데 이 아테네 같은 경우는 좀 해안가에서 뭐 하냐면 이제 개방적인 스타일이지만 이 내륙 지방에 산지가 많은 이 스파르타 같은 경우는 7살 때 군대 간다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건 자기를 지키고 다른 지역을 더 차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떠한 땅에 사냐에 따라서 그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 달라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약탈경제라는 말을 썼는데 이 고구려가 이렇게 산악지형이 주로 있다 보니까 이런 약탈을 좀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좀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서옥제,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옥제는. 서옥제 시험이 많이 나와요. 서옥제는 뭐 뒤에 지문에서 제가 다 한번 언급하겠지만 이건 다른 말로 해서 데릴사위제예요. 데릴사위? 아, 그러면은 뭐야? 남자가 여자의 집에 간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자가 결혼할 여자의 집에 가서 그 집 뒤편에서 그 별채로 가는 서옥이란 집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집에서 열심히 농사해서 도와주고 그 다음에 장성한 다음에 아들, 딸 낳고 하면서 이제 다시 돌아오는 이런 제도가 바로 서옥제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옆에 보면 뭐 제가 예서제 적었는데 이 예서제 같은 경우는 이 서자 남편 서자입니다. 남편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1712법 설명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제천행사 지금 제가 설명 안 하고 있죠, 제가. 이거 모아 설명하려고요. 모아서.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coughs> 아, 죄송합니다. 부여와 고구려를 묶었다 말했죠? 이번에는 제가 또 묶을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는 이번에 옥저와 동해를 제가 묶어볼게요. 이 두 나라를 좀 제가 지금 묶는 이유는 얘네 둘도 공통점이 있어요. 하지만 부여와 고구려와 다른 공통점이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연맹왕 전에 군장국가죠. 얘네 둘도 마찬가지로 군장국가입니다. 아직 연맹왕국. 그럼 결론 무슨 말이냐? 왕이 있다 없다? 왕이 없는 시대예요. 그러면 군장이 다스렸다는 소리 아닙니까? 그럼 그 군장을 뭐라 불렸니? 봤더니 읍군과 삼로라고 불렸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옥저와 동해의 공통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군장국가는 당연히 연맹왕국보다 힘이 약한 건 당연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옥저 같은 경우에 특징이 뭐가 있냐 이런 걸 좀 알아볼게요. 약하다는 표현을 쓴 이유가 뭐냐면 옥저 위에 고구려가 있죠. 근데 고구려 힘이 세요. 그런데 옥저는 힘이 약해요. 그러니까 이 옥저는 고구려의 간섭을 받는다는 소리예요. 아시겠죠? 자, 옥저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면 딱 끝인데, 첫 번째, 옥저라는 나라 같은 경우는 이 지역에서 뭐 해산물이나 농토 이것들이 좀 풍족한 나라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이제 고구려 갖다 바치게 되는 겁니다. 예. 두 가지, 첫 번째는 뭐가 나오면 민며느리제가 나오죠? 예, 민며느리제 같은 경우는 더 쉽게 설명하면은 고구려의 성옥제의 반대말, 어린 신부가 먼저 간다는 겁니다. 이건 남자 같으면 여자가 가는 거예요. 여자 어린 신부가 먼저 이제 값을 치르고 이제 보내주는 거죠. 가면 이게 그래서 매매혼이라 말을 하는데 가서 노동력을 제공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어요. 어린 신부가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면 가족 공동묘. 자, 볼게요. 가족 공동묘. 자, 가족 공동묘 같은 경우는 이제 골장제라 흔히 말하는 뭐냐면 골, 쇠골자죠. 뼈골자죠, 뼈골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뼈골자. 이 뼈를 이제 이미 이제 추수를 했다가 가족이 이제 같이 묻어주는 가족 공동묘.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언제죠? 되게 옛날 옛적에 <laughs> 수능 문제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안에 있는 무덤을 열어봤더니 뭐 큰 뼈, 작은 뼈, 뭐 아버지로 추정되는 뼈, 뭐 어머니 추정되는 뼈 이런 것도 같이 나왔다. 그 나라에 대한 특징이 뭐냐? 그럼 옥저에 대한 특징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동해를 알아볼게요. 자, 동해 같은 경우는 이제 우선 첫 번째, 이 나라 같은 경우는요, 뭐 똑같이 군장국가, 이거는 뭐 공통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단궁, 과하마, 단궁은 활에 이제 이런 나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과하마가, 과가 과일나무예요. 하가 당연히 아래하자죠. 많은 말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과일나무 아래로 지나가는 말들. 그러니까 어떻게 따지면 지금 현재 그 말보다는 약간 작은 말, 쪼랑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이게 유명했대요. 또 바너피, 이게 바로 뭐냐면 이제 그거죠. 바다 표범 이런 것들 유명했다 말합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첫 번째 책화입니다. 책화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어떻게 보면 되게 현명하게 느낄 수 있겠지만 약속이거든요. 이 군장국가라는 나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으면, 이 보이나요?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있는 이런 군장들이 이렇게 우리 지역이야 라고 말하고 있었겠죠. 그런데 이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침범했을 경우에는 약속이랬죠. 소와 말 이런 것들을 배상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엄격한 어떻게 보면 이 안에 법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게 바로 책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또한 이런 군장들은 자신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당연히 결혼 제도 중에 족외혼 이런 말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족외혼은 제가 사실은 신석기 때 씨족에서 부족 변하는 과정에서 다 설명했지만 동해에 대한 중요한 풍습 중에 하나가 족외혼이라는 점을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뭐 그거 외에도 옆에 보면 재미난 게 나오는데 뭐 이게 철자형 집, 철자 이렇게 철자형 집, 여자형 집, 여자 뭐 이렇게 이러한 집터가 이렇게 있다는 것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별건 아닙니다. 이런 것들 좀 알아둘 필요성이 있겠네요.
이해되시죠? 자, 마지막 이번에 삼한. 삼한은 제가 여기다 좀 적어볼게요. 삼한은 여기서 이제 좀 구분을 아래 적을 데가 없으니까 자, 구분을 해보죠. 자, 먼저 삼한 같은 나라는요, 한이 세 개네. 한이 세 개라는 것은 그래, 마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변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진한도 있습니다. 뭐 개념부터 잠깐 말해볼까요? 마한은 총 54개국이고요. 변한은 12개 소국, 진한 12개 소국. 그러니까 되게 많은 조그만 나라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삼한이라는 나라는 전형적으로 군장국가에서 연맹국으로 바뀌는 이런 시기를 말하는 겁니다. 이 나중에 마한 같은 목지국이라는 이제 대표적인 이제 군장국가 나오긴 하지만 이 나라가 나중에 보면 뭐가 됩니까? 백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변한의 나라가 나중에 뭐가 되냐? 가야가 됩니다. 그럼 진한이라는 나라 같으면 뭐가 되냐? 바로 나중에 신라, 사록을 거쳐서 신라로 변하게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러한 삼한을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삼한은 좀 어떻게 보면은 제정일치 시대가 아니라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삼한 같은 경우는 뭐냐면 재정 분리입니다. 우리가 고조선 배웠을 때 단군왕검 배웠잖아요. 단군왕검 때는 선생님 단군왕검 자체가 뭐라고요? 제정일치다 이렇게 말했죠. 제사장과 정치 지배자가 한 사람이 통솔한다는 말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분리래요. 그러면 왜 이렇게 분리되냐? 제사장은 이 당시 얘네들 뭐라 부르냐? 했더니 천군. 천군은 어디서 합니까? 소도. 그러니까 얘는 특별행정구역이에요. 그럼 이거 알려준 게 뭡니까? 네, 맞아요. 솟대. 아, 솟대 지역이 있으면 여기가 천군이 사는 지역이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정치 지배자 같은 경우는 뭐라 불렸니? 아직 군장국가라 얘기했죠? 얘는 뭐라 부르냐? 신지, 읍차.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 그럼 얘는 지금 뭡니까? 한 사람이 집권한 게 아니죠? 네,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다는 것이 포인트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신지읍차와 좀 많이 헷갈려하는 게 <laughs> 여기 나온 옥조동의 읍군과 삼도를 많이 헷갈려 하거든요. 요거를 조금 비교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삼한이라는 나라 같은 경우는 지도 안에서 남쪽에 있죠. 남쪽 어때요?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역 같은 경우는 주로 벼농사를 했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저는 여기서 좀 이 변화를 유심히 봐야 되는데 변한 같은 경우는 뭐가 많냐? 철이 많다 하면서 이것은 그 지역에 우리가 고조선의 낙랑이라는 그 한사군 중에 하나, 이거 꼭 알아주셔야 했죠? 그 다음에 일본, 다시 말해서 이 낙랑과 이 외와의 중개무역을 했다는 게 바로 변화입니다. 뭐를? 철을. 알겠습니까? 자, 요렇게 삼한에 대한 부분을 좀 알아봤고요. 그다음에 삼한 같은 경우는 밑에 보면 뭐 농사 짓다 보니까 뭐 두레, 집단 노동 도와주는, 그다음에 뭐 초과 지붕 이걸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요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우리가 이제 배운 부분을 정리를 좀 하면서 제천행사 설명 잠깐, 제천행사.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먼저, 이런 청이시가 들어왔더니 다양가 등장했습니다. 예, 맞아요. 그러면서 부여 같은 경우는 사출도 뭐 이런 것이 있다. 근데 제천이란 말 자체가 뭐냐면 제사를 뭐한다? 하늘에 드린다는 소리거든요. 그런 행사가 부여에서 뭐라 부르냐? 바로 영고. 12월에 했다 합니다. 요 뜻은 뭐 12월에 했다는 것은 한 해 잘 마무리하고 다음에 잘하게 해주세요 라는 이런 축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고구려도 있었는데 고구려는 뭐라 불렀냐? 이거를 동맹 이렇게 말을 했네요. 얘는 10월에 했대요. 10월에 했다는 소리는 우리가 무슨 농작물을 수확한 다음에 그 감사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옥저는요, 헷갈리지 마세요. 제천행사가 없습니다. 없어요. 옥저는요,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동해는 제천행사 뭐라 부르냐? 바로 이것을 무천이라 말을 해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것도 10월에 일어났다. 어떻게 보면은 이건 명칭 구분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삼한 같은 제천행사. 삼한은 벼농사 지면서 농사 잘 지은 지역 아닙니까? 얘 같은 경우는 5월제도 있고 10월제가 있다. 뭐 계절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시겠죠? 5월달에 뭐 단오, 추석 이렇게 보시면 더 이해가 더 쉬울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여러 나라의 고대 국가에 대한 부분을 좀 배워봤어요. 제철행사 꼭 기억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번에 고대국가 성립과정. 자, 요 파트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좀 지우겠습니다, 이제.